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사실 꼬마입니다. 하나님 말씀 오늘 하박국 이 장입니다. 하박국은 파수꾼처럼 하나님을 오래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하나님은 대답하셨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기록하여 모든 백성들이 읽을 수 있는 형태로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늦지도 이르지도 않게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계획하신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것이라 하셨습니다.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때를 알고 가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낙심하고 좌절하고 기도를 멈춥니다. 사실 이런 태도는 자기가 하나님보다 때를 더 잘 안다고 생각하는 교만이고 하나님의 시간을 염두에 두지 않는 불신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삽니다. 그 믿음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결정하시고 모든 것을 주권을 따라 가장 선하게 이루신다는 믿음이며 선하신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읽은 하박국은 바벨론의 횡포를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서 그들을 비웃고 재앙을 선포합니다. 하박국은 먼저 바벨론의 탐욕을 비웃습니다. 바벨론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입니다. 그들은 자기를 위해서 부당한 이익을 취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고 다른 사람의 눈에서 눈물을 빼내면서 자기의 이익을 얻으려 했습니다. 그런 태도는 결국 파멸하고 맙니다. 다른 사람의 눈물을 흘리게 만든 자, 자기 눈에서는 피눈물을 흘리게 될 겁니다. 요즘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의 결국은 말할 수 없이 비참한 파멸이 될 겁니다. 그리고 하박국 선지자는 바벨론의 폭력을 지적합니다. 바벨론은 피로 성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했습니다. 자기 영광을 추구하지만 결국 오래가지 않아 실패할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만이 온 세계에 충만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또한 하박국 선지자는 바벨론의 유혹을 비웃습니다. 바벨론은 이웃에게 술을 마시게 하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에게 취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했습니다. 감각적 삶으로 남을 타락하게 만드는 삶은 망합니다. 마약을 제조하고 유통하는 인간들의 마지막 역시 비참한 파멸이 되고 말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박국은 바벨론의 우상 숭배를 지적합니다. 바벨론은 우상을 섬기는 자들입니다. 우상은 하나님과 동등한 자리에 서 있는 모든 것입니다. 우상 숭배자는 하나님의 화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이 바벨론의 삶의 방식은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의 정신이고 삶이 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 것은 이것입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그 온 땅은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하나님의 존재를 아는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는 영원한 집을 짓는 사람입니다. 그는 교만할 수 없고 바벨론의 삶의 방식을 따라 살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는 주변의 바벨론식 삶과 정신을 보면서 분노하고 슬퍼하지만 분노와 슬픔에 삼킴을 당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고 계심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주신 확신은 믿음으로 사는 백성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것을 믿어야 됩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그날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 일입니다.